화장실에서 책을 본다든가 신문을 본다든가 하면 이 책이나 신문은 양기가 가장 강한 물건이기 때문에 어, 화장실은 음기가 가장 강한 곳이고, 그래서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가장 강한 것 두 가지가 부딪히게 되면 그 기의 흐름이 불안정하게 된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이로 인해서 집안의 다툼과 갈등이 많아지게 되는 원인이 생기는 거예요. 성격이 가장 강한 남자랑 성격이 가장 강한 여자랑 부부가 되면 맨날 다투가지고 가정의 좋은 기의 흐름이 깨지듯이, 그러면 그 기의 흐름이 자녀들한테도 미치잖아요. 맨날 아빠 엄마가 대판 싸우고, 어? 아내는 남편한테 네가 나한테 해주기 뭐 있노? 남편은 야 나가라 하고 이러면, 그러면 아내가 그럼 내가 못 나갈 줄 알아 하면서 보따리 싸 나오고 하면 자녀들한테도 심각한 영향을 미치듯이 가정의 기의 흐름이 깨어지고 불균형해지듯이 가장 강한 양기와 음기의 물건이 부딪히게 되면 기의 흐름이 불안정하고 기의 균형이 깨지기 때문에 그 집안에 건강이 안 좋아진다든가 재물이 나간다든가 맨날 싸운다든가 관재구설이 따른다든가 법적 소송이 끊이지 않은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다 이 말입니다. 이것이 바로 풍수학적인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그리고 또 심리학적으로도 이야기를 하면 책을 화장실에 두게 되면 습기를 먹어요, 안 먹어요? 그러면 그 책을 자주 보고 싶어질까요? 보는 걸 조금이라도 꺼려하게 될까요? 책을 화장실에 두게 되면 습기를 많이 먹기 때문에 책이 눅눅해져요. 그러면 그 책에 대한 감정이 긍정적인 것보다는 부정적으로 바뀝니다. 그러다 보면 밖에 나가서도 거실이든 또는 직장에서든 밖에 나가서도 책의 인식이 부정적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책을 본인도 모르게 거부 반응을 가지게 된다. 책에 대해서 부정적인 영향을 가지게 된다. 그래서 화장실에 둔 책은 많은 습기에 젖게 되므로 스스로도 모르게 자연스럽게 모든 책을 거부하게 되는 습관이 생겨난다고 심리학적에서는 다루고 있습니다. 근데 어, 풍수학에서는 신문이나 책을 화장실에서 보는 거는 나쁜 게 아니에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그럼 뭐가 아주 안 좋다 했습니까? 화장실에서 신문이나 책을 보는 거는 안 나쁜데 그 책이나 신문을 화장실에 두는 것이 안 좋다 이 말입니다. 이제 이해됩니까? 네. 그래서 화장실에 책이나 신문이나 잡지를 두게 되면 이것은 양기 있는 물건, 책, 잡지, 신문, 즉 양기를 소멸시키는 행동이고 이로 인해 집안의 번영과 성취가 소멸이 되는 거예요. 그걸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번영, 행복, 기쁨, 풍요, 축복, 이것은 음기에 해당합니까? 양기에 해당합니까? 양기에 해당하는 거예요. 법담 스님은 양기에 해당합니까? 음기에 해당합니까? 양기. 완전히 술술 풀립니다.